자, 우리 위에 있는 push through bar 잡아오실 거예요. 그쵸? 그리고 두 다리는 오른쪽 다리부터 먼저 tabletop 올라올 거고, 그리고 반대쪽 다리 tabletop 올라오실 거예요. 무릎 사이, 발목 사이 최대한 붙여내서 허벅지 안쪽도 같이 쓸 거고요. 마시면서 팔꿈치 양쪽으로 열어서 구부려 볼게요. 자, 여기서 준비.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팔을 뻗어내시면서 턱끝 당기고 가슴 밑 잡아서 상체만 올라오실 거예요. 다리 뻗지 말고 up 그대로 올라와요. 꼬리뼈로 쓴다는 느낌? 더 올라와요. 살짝 더 올라와요. 여기 정지해서 숨 마시고 내쉬는 숨 그대로 아래 허리부터 꾹꾹 눌러낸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실 거예요. 원래 자리로 누워주시고, 다시 마시면서 팔꿈치 구부렸어요. 내쉬는 숨 위쪽으로 뻗어내시면서 up 올라오세요. 뒷목은 길어지게 목 들지 말고 가슴 살짝만 더 끌어올려서 허리 펴볼까요? 그렇지. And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 천천히 다운 내려오시고, 팔꿈치 구부리면서 마시고 and 내쉬는 숨에 가슴 밑 잡아서 둥그렇게 roll up 올라오실 거예요. 가슴 들고 허리 세워서 팔꿈치 펴고 정지. 숨 마시고 내쉬는 숨 다시 다운 내려올 거예요. Good. 마시면서 제자리. 자, 이번에는 우리 꼬리뼈 다 들면서 올라오지 않을 거고 가슴 밑에만 살짝 구부려서 상체 여기 날개뼈 하각까지만 들어 올려볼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 가슴 밑 잡아 상체 들어 올려보세요. Up. 팔 펴서 거기서 정지. 팔 펴고 정지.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 길게 뻗으세요. 하나. And 반대쪽 둘. 반대쪽 셋. 반대쪽 넷. And 다섯. And 여섯. And 일곱. 다시 다리 살짝 내려서 여덟, 아홉, and 10개. 그리고 tabletop 돌아와서 천천히 누워줄 거예요. 자, 팔꿈치 구부려서 이번에 두 다리 같이 뻗으면서 Teaser 동작 하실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뻗어내면서 두 다리 같이 뻗으면서 상체 올라와요. V자. 아래 가슴, 허리 부분 좀 더 들어 올리세요. 그렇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운 내려갔어요. 후. 팔꿈치 구부렸다가 숨 마시고 내쉬는 숨 둘 올라오세요. Up. And 두 다리를 더 길게 뻗어내면서 시선 발끝 예쁘게. 다시 숨 마시고 내쉬는 숨 다운 내려가시고 후. 다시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last 한 개만 더 올라오셔서 up. Good. 들어 올려서 이렇게 버틸 거예요. 3초 하나, 둘, 셋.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고 호흡 정리할게요. 그쵸. 그대로 팔 위로 올려서 천천히 내려놓으실 거고, 자, 그대로 우리 양손으로 무릎 뒤쪽 잡아보세요. 무릎 구부려서 뒤쪽 잡아서 둥그렇게 몸통 일으킬게요. Up. 그렇죠. 그대로 바로 엎드려 주실 거예요. 이쪽으로 엎드려서 두 다리는 골반 넓이 발등을 붙여놓을 거고 양손 가슴 옆에다 대어놓을게요. 그쵸? 양손 가슴 옆에다 팔꿈치 쓸어서 이렇게. 그쵸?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를 계속 내려준 상태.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우리 코끝으로 연필 하나 굴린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대로 천천히 굴려서 올라오세요. Up. 손바닥을 밀어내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려요. 이렇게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귀신처럼 되지 않도록. 그쵸? 쭉 올라와서 배 부분이 늘어날 수 있도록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구부리시면서 바닥으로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천천히 내려가세요. And 다시 숨 마시고 내쉬는 숨 지그시 올라오시면서 up. 고개는 너무 들지 않아요. 뒷목을 길게 채우시면서 올라왔어요. 그쵸? 겨드랑이 쪽쪽 잡아당겨서 어깨 라인이 늘어날 수 있게. 마시고 내쉬는 숨 천천히 다운 내려갔다가 살짝 앞으로 가져가 볼게요. 팔 운동을 하고 있어 지금. 마시고 내쉬는 숨 그대로 up 올라오세요. 후. 여기 어깨 내리면서 갖고 와야지. 여기 딱 잡아 당겨야지. 정지. 자, 여기에서 엉덩이를 천장 위로 들어 올릴 거예요. 엉덩이 뒤꿈치에 갖다 붙여서 팔 앞쪽으로 만세. And 숨 마시고 내쉬면서 두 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라스트 한 개만 더. 거기서 엉덩이 뒤꿈치 쪽으로 갖다 붙이신 상태에서 천천히 시선 배꼽 쳐다보고 둥그렇게 올라오세요. 그대로 and 정면. Good, 잘하셨어요. 우리 이쪽 앞쪽으로 대고 뒤집어서 천장 보고 누우실 거예요. 발바닥을 우리 여기다가 대주실 거고 11자로 붙여서 진행할 거예요. 아치 부분에 대야지 우리 종아리 부분으로 덜 무리가 가요. 그리고 올라오실 때 발바닥 힘이 아니고.